날 이 가슴 타지 못한 숱한 날들이 그리움 되었어. 그대를 부르네. 손편지 한 장에 지나온 추억들 꿈에라도 보고 싶은 나의 마음을 전하리라. 고마워 내 사랑아. 그리워 그리워서 편지를 써요. 조금씩 익어가는 내 마음속에 추억의 이름으로 사는 그대여. 보고 싶다 나의 사랑아. 영원히 잊지 못할 나의 사랑아. 손편지 한 장에 지나온 추억들 꿈에라도 보고 싶은 나의 마음을 전하리라. 고마워 내 사랑아. 그리워 그리워서 편지를 써요. 조금씩 익어가는 내 마음속에 추억의 이름으로 사는 그대여. 보고 싶다 나의 사랑아. 영원히 잊지 못할 나의 사랑아. 보고 싶다 나의 사랑아. 영원히 잊지 못할 나의 사랑아. 어떠십니까? 괜찮습니까?
아우, 막 자랑하고 싶어갖고 노래 만들었는데 이렇게 좋은 곡을 설운도 선생님께서 직접 작곡을 해가지고 주셨어요. 물론 제가 작사를 하면서 선생님한테 저는 한 몇 년간 빌고 빌어가지고 어렵게 얻은 곡인데 이 곡을 띄워야 우리 설운도 선생님께서 그래도 일민이가 열심히 하고 다녔구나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려면은 노래가 뜨려면 다름이 아닙니다. 지금 눈앞에 들으신 여러분들이 이 노래를 많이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야 뜹니다. 고맙습니다. 제목이 손편지입니다. 손편지. 자, 다음 곡으로 제가 이어드릴 노래는요, 바로 신나는 곡입니다. 제가 이제 데뷔 때, 데뷔를 제가 이제 4년차 트로트 가수입니다. 저는 항상 하루를 이틀처럼 살자 해서 열심히 연습하고 노력하고 했는데 그 전에 첫 곡으로 나온 곡입니다. 상위 1%. 오늘 오신 여러분들 다 부자 되시라고 상위 1% 제 노래 신나는 노래니까 다 같이 즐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자, 다 같이 아시겠죠? 좋습니다. 음악 주십시오. Come on! Hey! 상위 0.001%의 부자가 되어 너를 평생 행복하게 해줄게. 상위 0.001%의 부자가 되어 함께 꽃길만 걸어가자. 너는 외제차 싫다 버스 타자 하지만 나는 좋은 것만 태워주고 싶어. 너는 명품백이 부담스럽다고 하지만 나는 좋은 것만 같이 쓰고 싶어. 너를 처음 만난 순간부터 나의 삶은 너를 행복하게 해주는 게 나의 운명. 너와 함께하는 순간이 참 꿀맛 같아. 상위 0.001%의 부자가 되어 너를 평생 행복하게 해줄게. 상위 0.001%의 부자가 되어 함께 꽃길만 걸어가자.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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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전셋집도 괜찮다고 말은 하지만 나는 대저택에 같이 살고 싶어. 너는 비싼 음식 부담스럽다고 하지만 나는 좋은 것만 같이 먹고 싶어. 너를 처음 만난 순간부터 나의 삶은 너를 행복하게 해주는 게 나의 운명. 너와 함께하는 순간이 참 꿀맛 같아. 좋다. 상위 0.001%의 부자가 되어 너를 평생 행복하게 해줄게. 상위 0.001%의 부자가 되어 함께 꽃길만 걸어가자. 다같이 부자 되세요. 상위 0.001%의 부자가 되어 너를 평생 행복하게 해줄게. 상위 0.001%의 부자가 되어 함께 꽃길만 걸어가자. 상위 0.001%의 부자가 되어 너를 평생 행복하게 해줄게. 상위 0.001%의 부자가 되어 함께 꽃길만 걸어가자. 함께 꽃길만 걸어가자. Hey! Hey! Come on! Hey! 꽃길만 걷자. 고맙습니다. 아, 이 노래는 이 주술 같은 겁니다. 주술. 그러니까 상위 1%가 될 수 있을까 하면서 들으면 안 돼요. 나는 무조건 된다. 일민이가 국민의 1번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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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편지 된다. 여러분 사업 된다. 여러분 장사 다 잘 된다. 오늘 매출 1,000만 원씩 찍는다. 이런 생각으로 살다 보면 그래도 조금 긍정적으로 하루하루를 살지 않을까 해서 만든 노래 상위 1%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이제 보내나요? 여러분 이쯤에서 나와야지. 시작! 작다 작다! 앵콜! 앵콜 될까요? 네.
자, 잠시만요. 제가 진행을 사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우리.